밀리오리의 기독교 조직신학개론 제2장입니다. 계시의 의미이고요. 계시란 무엇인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붙인 소제목은 문지방을 넘다입니다. 계시가 문지방을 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1장 신학의 과제 먼저 잠깐 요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소제목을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신학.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르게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문하는 신앙이 바로 신학이라고 했습니다. 이 신학에 두 뿌리가 나와요. 첫 번째 뿌리는 하나님이고 두 번째 뿌리는 바로 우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 신앙의 특정한 대상이며 주체이신 하나님이 신학의 뿌리가 되고, 또 우리들의 신앙이 처해 있는 이 상황, 이것이 신학의 뿌리가 됩니다. 즉, 신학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과의 관계, 그 신비로운 은혜가 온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대면하는 것이며, 신자, 즉 우리 각각의 독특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소제목입니다. 신학의 질문 가능성. 밀리오리는 우리가 신학 안에서 충분히 마땅히 마음껏 우리가 질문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질문을 제기하면서 이해를 추구하는 여정, 이 끊임없는 탐구의 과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이 질문은 교회가 신앙의 언어와 실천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행하는 자기반성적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그럼 이 신학의 질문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나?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정말 진리인가? 그리고 두 번째, 이 진리가 온전하고 적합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가? 또 세 번째, 현재 정황 속에서, 오늘 우리의 정황 속에서 실제로 드러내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그럼 이 진리가 우리들의 삶을 변혁시키는 실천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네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제기하는 방법들도 세 가지로 밀리오리가 소개를 하고 있었죠. 첫 번째는 바르트가 이야기하는 그리스도 중심적 신학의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폴 틸리히의 상관관계의 방법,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해방신학의 실천적 접근 방법을 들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의 우선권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온전한 계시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있는 신학, 그리스도 중심적 신학 방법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 상관관계의 방법은 쉽게 Q&A의 방법입니다. 우리 삶에서 질문을 던지고 그에 대한 해답을 찾는 방식으로서의 신학인데요. 이 질문과 답의 상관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사실 쌍방의 신학이라는 부분과 상황 속, 우리들의 상황 속에서 실제 하시는 하나님을 찾기 위한 시도라는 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계속 이런 식으로만 접근을 하게 된다면 내가 포커스한 부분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장님 코끼리 말하듯 내가 아는 일부만 갖고 그것이 전체인 것처럼 말하는 어리석음으로 빠질 수 있는 위험은 존재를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두 방법에 비해서 최근에 제기된 방법이죠. 실천적 접근에 대해서 살펴보면 아래로부터의 신학이라는 말이 기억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상처받고 죄인되고 소외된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중심 메시지로 하는 신학으로 본회퍼의 삶이 떠오릅니다. 고통당하는 자들의 관점에서 보고 이해하며 그들과의 연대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렇듯 신학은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 질문들 중에 어느 하나, 이 방법들 중에 어느 하나가 가장 옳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 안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그분을 더욱 알고 삶 속에서 경험하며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탐구 과정을 충분하게 잘 활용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제2장 이제 계시의 의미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저자는 그 시작에서 이야기합니다. 가장 친숙하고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기독교 신조인 사도신경과 니케아 신조는 단순히 I credo, 나는 믿습니다 라는 문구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신학적 반성은 신앙 공동체가 이러한 신앙 고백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근원은 무엇인가? 또 이 지식은 어떤 종류의 지식인가? 성경, 교회의 증언, 인간의 이성, 경험, 상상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신학은 이와 같은 질문들을 다루어 왔으며 특히 근대에 들어서서는 이것을 계시라는 주제 아래에서 취급해 왔습니다. 이성주의가 만연해 있고 또 인간중심적인 세상이 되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반론, 반발로서 밀리오레는 계시를 이 앞쪽 챕터에 자리를 두게 하고 그리고 계시를 취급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첫 소제목은 계시란 무엇인가입니다. 계시란 아포칼립토, 숨겨져 있던 것을 보인다 라는 의미입니다. 문자적 의미를 살펴보면 이전에 감추어져 있던 무엇인가가 벗겨짐, 드러남, 밝혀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어렵게 획득한 성과로 드러나는 것이라기보다는 깜짝 놀랄 만한 선물처럼 그 지식이 나타나는 경우를 우리는 계시라고 부릅니다. 선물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부분을 짚고 넘어가 보면 계시가 잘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계시는 선물처럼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줄지 말지도 또 그 내용물도 모두 주는 사람에게 달려 있습니다. 즉, 계시의 주체가 하나님이며 계시의 내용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계시의 수용자가 됩니다.
즉 계시는 깜짝 놀랄 만한 선물로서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동요시키는 명령으로서 인간의 삶 속에 꿰뚫고 들어오게 됩니다. 이 계시적 경험을 하게 되면 그 효과는 매우 극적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세계관이나 삶의 방식을 변화, 변혁시킬 수도 있습니다. 밀리오리는 플래너리 오코너의 소설 계시를 예로 들며 설명했습니다. 근면 정직하게 성실하게 교회에 다니는 터핀 아주머니가 주인공인데요. 이 아주머니가 어느 병원에서 10대 정신지체 소녀로부터 지옥에서 온 검은 멧돼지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평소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백인 하층민과 흑인에 비해서는 확실히 자기가 우월한 자라고 여기고 있었으며 또 자신이 교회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한 것을 상기하면서 살고 있었던 터핀 아주머니에게 이 소녀의 이야기는 너무너무 자신을 화나게 만드는 이야기라 하나님께 따져 묻게 됩니다. 도대체 왜 나에게 그런 말까지 듣게 하셨는지요? 그러면서 돼지우리를 응시하던 아주머니에게 계시가 임하게 됩니다. 그녀는 영혼들이 천국으로 떠나가는 행진을 보게 되는데요. 그 행렬에서 맨 앞자리는 백인 하층민과 흑인과 정신 이상자와 그 외 소외된 자들, 자신이 그동안 무시했던, 내가 저들보다 나아라고 생각했던 그 무리가 바로 맨 앞에 있었고, 자신처럼 존경받는 사람들은 맨 뒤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주머니는 이 사건으로 신비의 가장 중심부를 어렴풋이 느끼게 되며 생명을 주는 심오한 지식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 소설에서 이야기하는 계시도 하나님께서 열어서 보여주신 것을 본 터핀 아주머니가 천국을 본 그 사건 자체, 현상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포커스는 이를 통해 신비의 가장 중심부, 계시를 통한 하나님의 자기 드러내심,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계시는 하나님과 우리 자신에 관한 지식으로 우리를 그 중심까지 뒤흔드는 사건이며 우리의 삶을 전복시키는, 우리를 압도해버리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 됩니다.
성경은 계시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세의 가시덤불 속 하나님 음성을 들은 것부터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회개한 사건, 그리고 이사야가 본 환상, 또 신약으로 와서 바울의 다메섹 도상 사건 등 이 모든 계시는 하나님의 성품과 목적을 드러냅니다. 그러기에 그 계시를 받아들이는 자의 삶은 아주 매우 철저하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윌리엄 에이브러햄은 이 계시를 문지방으로 표현했는데요. 계시는 마치 집의 문지방을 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외부에 있는 상태에서는 집안에 많은 것이 감추어져 있지만 이 문지방을 넘어서게 되면 또 다른 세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오늘의 소제목을 문지방을 넘다 라고 정한 이유 아시겠습니까? 계시는 바로 문지방을 넘는 것입니다. 이 계시를 인정하게 되면 새롭게 발견된 것에 비추어서 그 방 안에 보여지는 것들에 비추어서 만물을 다시 생각하고 다시 기술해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계시는 선물이며 문지방이다 라고 기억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선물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선물을 준 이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고 우리에게 선물을 준 그 대상에게 집중하고 그와의 관계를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이 계시라는 선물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물을 준 하나님이 진정으로 어떤 존재인지 그분의 존재를 알고 선물을 통해 그분 앞에 서야 합니다. 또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 앞에 선 우리들은 그분에게 완전히 압도되어서 우리의 삶이 변혁될 것입니다. 그리고 문지방 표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계시, 문지방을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문 밖에서 어렴풋하게 알고 있고 힐끗힐끗 보였던 그 세계를 온전히 느끼고 누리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변화, 변혁을 겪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계시를 받았나요? 우리가 흔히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 무당이 점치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서두에 계시라는 정의를 알아본 것과 같이 계시는 감추어진 것이 베일을 벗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베일을 벗기시는 주체도 하나님이시고 그 내용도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것, 그분 앞에 압도되어서 우리의 삶이 변혁되는 것, 그것이 계시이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목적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